안녕하세요, 박형수TV입니다. 예, 저기 오늘은 칭찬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칭찬을 하면 어떠한 효과가 있나, 그리고 어떤 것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근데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실천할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 많은 분들이 티키타카라고 해서 약간 이 얘기하면 아니라고 막 반박을 해서 뭐 얘기하고 이런 것들을 예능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런 것에 있어서 자신이 많아요. 티키타카 이 말하면 뭐 거기에 대해서 반대되는 혹은 허점을 딱 끄집어내 가지고 말을 해가지고 그 사람을 당황시키고 이런 것을 너무 잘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때는 제가 그런 걸 즐겼어요. 약간 게임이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이런 것을 예측을 못했겠지? 뭐 이러면서. 그런데 이제 그게 왜 지겨워졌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그 게임의 최종 승자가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화가 많은 사람이 저기 반대되는 의견 내기에 최고봉인 것 같아요. 막 깨부셔버리면 <laughs> 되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그 뭐 이 말 하면은 아니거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너는 이게 약간 잘못됐어, 이거는 생각 안 해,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최종 승자는, 그런 식의 대화의 최종 승자는 내가 아니구나를 알아서 제가 이제 미련 없이 그런 것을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하는 것은 칭찬하기인데, 칭찬을 하면은 그렇게 대화가 흘러가지 않아요. 티키타카가 안 돼요. 이 말하면 맞아, 너는 너무 잘한다, 잘 안다, 목소리가 좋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해요. 모드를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한동안 좀 약간 저런 것도 있었어요. 내 머릿속으로는 이게 틀린 말인데 내가 현재 실천하고 있는 모드, 칭찬하기 모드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얘기하고 그랬었어요. 한동안은. 그래서 내 마음과 다르게 말이 나갔어요. 왜냐면은 내 머릿속은 여전히 이거 아닌데 그러다가 또 내가 실천은 칭찬하기로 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저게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은 애매모호한 거, 내가 100% 아는 게 아니라 99%만 알아요. 그러면은 아, 그 말이 맞다고 해줘요. 100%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냥 안다가 아니라 체험했다. 체험하고 느꼈다. 느끼고 반성했다. 뭐 이런 것들은 100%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말을 안 하거나 아니면은 내 의사를 아는 것을 말을 해요. 100%가 되면. 근데 약간 들은 얘기라든지 그런 것은 아, 당신 말이 맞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은 예방이 되는 것은 깨부시고 이런 상황이 안 가고, 그리고 그냥 내가 가리는 사람이 줄어들어요. 현저하게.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대화 가지고 이기고 지고 때문에 사람을 이렇게 피하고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뭘 가지고 하냐면은 다른 거 갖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화하는 것에 있어서는 문제가 이제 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거 아닙니까? 사람 속에서 현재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요. 사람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사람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나면 최소한 불편해하지는 말아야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사람들을 편하게 생각하는 방법은 진짜 그래 뭐 그러든지 말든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하든가, 아니면 그냥 사람들을 부대끼는 것에 대해서 무리가 없던가 이래야 되는데, 나는 사람도 싫고 사람들과 부대끼기 싫어. 이것은 마치 저거죠. 사람이라고 하는 영역이 사실 사람의 인생에 꽤 커요. 그 영역이. 근데 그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지뢰라고 생각을 해서 피해야 돼요. 그러면 그렇게 살다가 죽는 거예요. 현재 이 주어진 상황에서 지뢰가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칭찬하기 많이 한번 해봐요. 칭찬하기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100% 아는 게 아니면 그냥 맞다고 해주는 게 그게 칭찬이에요. 왜 그게 칭찬이 돼요? 너 무슨 대단해, 잘났어. 이게 칭찬 아닌가요? 칭찬이라고 하는 것은 네 말이 맞아도 칭찬이 되는 거예요. 전 네 말이 맞아로 계속 살고 있습니다. 내가 100% 체험하고 아는 게 아니면.
그러면 더 좋아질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약간 뭐 크게 힘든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감사합니다.